안녕하세요. 백산의 관상 백산입니다. 오늘은 참모 타입에 적합한 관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참모는 그림자 같은 존재죠. 굉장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과거나 현재나 이 참모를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이 리더가 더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바로 참모의 역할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유비에게는 제갈공명이라는 참모가 있었죠. 책사입니다. 그리고 한고조 유방에게는 장자방이라는 그런 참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살펴보면 수양대군인 세조에게도 한명회와 같은 참모가 있었습니다. 참모를 잘 둬야지, 참모를 잘못 둬가지고 리더가 패가망신한 그런 리더가 굉장히 많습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 미래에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참모를 잘 보고 뽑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모에 적합한 관상은 어떻게 생긴 게 참모에 적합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얼굴 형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굴 모양은 역삼각형인 지성적인 형이 좋다. 얼굴 모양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영양질. 이 영양질은 둥근 이런 얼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심성질. 심성질은 여기서 얘기하는 역삼각형의 얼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근골질. 근골질은 이런 네모 반듯하게 각진 얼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심성질인 역삼각형이 얼굴을 가진 사람들이 이 지성적인 타입입니다. 그리고 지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감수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실제 참모들을 보게 되면 반드시 역삼각형의 얼굴이 아니죠. 이 네모나게 생긴 참모형도 있고 둥그렇게 생긴 참모형이 있습니다. 이것은 적합한 관상입니다. 반드시 역삼각형이 참모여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쭉 살펴보니까 역삼각형인 얼굴을 가진 참모가 참모로서의 수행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적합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얼굴형은 역삼각형, 역삼각형이라는 것은 이 이마가 넓고 이 턱이 좀 좁은 형태죠. 이런 형이 참모에 적합한 관상입니다. 그리고 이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마는 세로 가로가 다 넓은 편이 좋다.
우리 얼굴은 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머리털 난 데서 눈썹까지가 상정입니다. 그리고 눈썹에서 코끝까지가 중정, 코끝에서 턱끝까지가 하정. 이 삼정이 비율이 맞아야지 좋은 것이죠. 이마는 세로 가로가 다 이마가 넓은 게 좋다는 것입니다. 세로 가로 다 넓은 게 좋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마도 삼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 있죠? 맨 위에 상부가 상정이고 중간이 중부고 밑에가 하정입니다. 하부입니다. 이 상부가 발달하게 되면 냉정한 판단력과 번뜩이는 재치가 있습니다. 참모에게 필요한 덕목이죠. 그리고 중부가 발달하게 되면 추리력과 기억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상부, 중부, 상정, 중정이 발달한 게 굉장히 좋은 이마입니다. 그러면 이마가 좁은 사람도 이마가 이렇게 좁게 되면 좁은 사람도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눈을 약간 싸늘한 느낌을 줘야 하고 눈꼬리가 째져 있어야 된다. 참모는 리더를 받쳐주는 역할이죠. 그래서 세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냉철해야 됩니다. 이 눈꼬리가 째져 있다는 것은 어떤 눈이냐면 이런 눈입니다. 좀 냉철하고 날카롭고 판단력이 있어 보이죠? 이런 눈입니다. 이런 둥근 형태의 눈은 예술적 센스가 있는 그런 눈입니다. 정열적이고요. 그래서 연예인들을 보게 되면 이런 둥근 눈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눈보다 이렇게 째지고 좀 싸늘한 느낌을 주는 그런 눈이 참모에 적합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참모는 냉철함을 필수 요건으로 하는 참모에 맞는 그런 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눈은 관상의 핵심이죠. 그래서 리더나 참모나 눈이 좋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신의 관상을 살피거나 타인의 관상을 살필 때 먼저 한번 눈을 보십시오. 눈이 어떤 눈을 갖고 있는지. 그 눈에 따라서 이 사람이 운명이 결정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는 큰 편이 좋은데 크고 우람할 필요까지는 없다. 코는 작은 것보다 큰 게 좋습니다. 한데 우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코가 이렇게 우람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코는 리더에 맞는 코입니다. 마치 사자코와 같은 그런 코는 리더에게 맞는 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모에게는 이렇게까지 우람하거나 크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콧방울과 콧구멍도 크지 않은 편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콧방울이 크고 콧구멍이 크게 되면 세심한 성격이 아니라 좀 많이 베풀거나 과감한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입은 작은 편이 좋다. 크고 두꺼운 입은 야욕이 강하다는 것을 뜻한다. 대개 리더를 보게 되면 입이 큽니다. 입이 큰 사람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고 이런 정복력, 야욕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입술이 두터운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참모는 정복력이나 야욕이 있게 되면 안 좋죠. 이거는 리더에게 필요한 덕목입니다. 그래서 참모는 입은 좀 작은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입은 잘 다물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번에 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턱은 너무 팽만감이 두드러지지 않는 편이 좋다고 했습니다. 이 팽만감이 두드러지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턱이 이렇게 꽉 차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턱은 말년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턱은 부하나 아랫사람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턱이 단단하고 살집이 좋은 사람들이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말은 부하나 아랫사람을 많이 거닐다는 그런 관상이라는 것입니다. 부하나 아랫사람이 많게 되면 리더죠. 이거는 리더에게 필요한 턱입니다. 이렇게 턱이 지나치게 큰 사람들은 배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고리상이라고 하죠. 반골. 이 반골은 과거 같으면 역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참모는 턱이 좀 이렇게 역삼각형인 것은 이마가 넓고 턱이 좁은 것이죠. 그래서 턱이 좀 좁은 게 좋습니다. 턱이 각지고 단단한 사람은 굉장히 투쟁적입니다. 잘 지려고 하지 않죠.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귀가 뻣뻣이 선 모양의 형을 하고 있는 사람은 투쟁심이 너무 강합니다. 뻣뻣하다는 것은 이런 귀를 얘기하는 겁니다. 마치 늑대귀처럼, 늑대귀가 이렇게 뻣뻣하죠. 뚝 선 듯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런 귀는 투쟁심이 너무 강합니다. 늑대가 투쟁심이 강하죠. 싸움도 잘하고요. 그래서 이런 귀는 참모에게 적합하지 않은 그런 관상입니다. 이런 귀를 갖고 있으면 상사를 극할 수 있습니다. 상사에게 누가 되는 것이죠. 참모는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리더를 보좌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서는 결코 안 되는 역할입니다. 말없이 묵묵히 리더가 가는 길을 올바로 가는지 잘못 가는 길을 그때그때 조언을 해주는 역할이 바로 참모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참모들에게 필요한 이런 지금 7가지 되는데 이런 관상이 참모에게 맞는 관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리더가 될 사람이나 이제 지금 리더인 분들은 이것을 유념 있게 살펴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물론 반드시 꼭 이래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둥근형의 참모도 있고 이렇게 각진 얼굴형의 참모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얼굴이 역삼각형의 이런 7가지 조건을 충족한 사람이 참모에 적합한 관상인 것입니다. 오늘은 참모 타입에 적합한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